네가 보츠냐?
승진. 응?
보츠보다 약한 것 같은데, 약간 보츠가.
이거 이렇게 하는 거예요?
보츠가 약한데?
레그 여러분들!
얘네들보단 아니어도 꽤 약해, 보츠가.
어, 꽤 엄청 어렵네요.
릴, 붕이, 오크.
어. 민은 혼자 다른 거 하고 있습니다. 육십 미터 가자!
자연스러워.
뜨드
어우, 얘들, 얘네들 꽤 빡세다.
뜨드 뜨드 뜨드.
신입 딱 보니까 여치 피 깎아 먹는 애.
아니, 이거 어떻게 가라는 거죠?
어, 힘들다 저거.
어.
얘네들 꽤 힘든 애였구나.
어. 어.
어우, 꽤 빡센데? 내 스태프를 가, 받아 뛰고 너, 너의 죽음을 받아들이고.
어. 아, 민은 자기가 진짜 너무 몰입한다.
어, 다, 나 지금 나 몸바쳐 하고 있잖아.
이거
어, 어, 샀다. 피.
뜨드 뜨 뜨 뜨 뜨드 뜨 뜨 뜨 뜨드 뜨 뜨 뜨.
이십일 마일 좀 심하다. 일단 두 대면 되니까 애들이. 헛, 헛, 어, 헛, 오,
어.
오, 힘들어. 헛, 어, 기동적 공격.
어? 뭐야, 이거?
사용해주세요. 아, 씨. 더치만 해왔어요. 더치만 해왔어요. 뭐야, 얘야도 잡아! 제일 잡아야 되지. 꽥.
응? 이거 어떻게 하라는 거죠?
어, 어, 실 던져.
어,
데미지 막 찌찌찌 가이던데.
응, 어, 어, 진짜 실제로 어렵습니다.
어, 힘들어.
어, 이거 너무 좁은 거 아니야?
깡깡깡. 지팔 늘어났다, 실제로.
어떡하지, 이거? 어? 어, 지금 엄청나게 어렵습니다.
응.
이거 어떻게 어리지?
톡, 톡, 톡.
응?
날 놀이와 우주운전 기지타운인가?
응?
오케이, 칸트.
어.
음.
어? 어. 뭐야? 이거 거의, 아, 뭐야, 뭐야.
오케이.
진동? 방금 땅이 힘, 방금 회의에서 그 화면이 힘들었던 것 같거든요? 기분 탓인가? 으짜.
얘가 내 구강?
다음 캠프가 백, 백 미터에 있다고? 음, 꽤 멀네. 아주 멀었습니다. 아주 아주 멀었습니다. 아, 그렇게까지 멀진 않았지, 백 미터까지. 으짜! 백 미터까지 힘을 내서 달려보자. 아니지. 이건 팔로 달린 거니까. 작은 상점?
이, 저, 아니, 쟤, 쟤는 뭐야 도대체?
엔 뭐지?
넌 하는 게 뭐니?
돈이 장갑 말고 또 없나?
헛! 그,
난 장갑은 안, 구매 안 해요.
쟤는 도대체 아는 게 뭐야?
음, 어디 있을까? 바위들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아! 아까 그 진동이 바위? 야, 이건 너무하지. 야, 이건 너무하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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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어.
어, 어깨 된 것 같아?
어, 어, 바위들 다가오고 있다고?
헛, 헛. 여기 있죠. 전에 죽었던 거지.
지금 빨리 가자.
아, 넌 뭐하냐?
빨리 가, 가다 보니까
도대체 네가 뭐한데? 도대체 네가 뭐한데?
여기 좁은 데는 못 오겠지, 다리가, 바위가.
죽어, 니는. 어, 미안해. <clears throat> 어, 이제 큰일 났다, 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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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와, 이거, 이거 근육 등반 정말 극한 직업이다. 극한 직업. 등산, 아니, 근육, 아니, 헬스인? 헬스인?
음,
이라고 하지, 해야지 맞겠지?
아,
어, 어, 으짜, 으짜,
아하.
음, 좋지.
으짜. 어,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뭐지? 이건 침대, 이건 좋지, 이건 좋지.
어제 먹다가 남은 거 그거는 너 거야?
아니,
어떡할 거야?
뜨, 뜨,
이건가?
일단 넣어놔야지 까먹어.
뜨,
저기, 이건 뭐야?
으,
어떻게 뭐야?
세 개, 네 개면 되지.
음,
으짜, 으짜, 으짜.
음, 이건 동작도 맞네.
이거, 이게 제일 어려운 구간인가, 설마?
이건 왜 뭐?
백 미터 가기 전까지는 말이지. 으짜, 으짜,
아, 잠깐만, 걔 그걸 먹어야 되겠다.
으짜, 야후, 야후,
와, 냄새 좋아.
야후.
오케이, 오케이. 햇반 좀 데울까? 기다렸다 좀 더 넣나?
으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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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짜.
음, 같이 가야죠.
그냥 여기 갖다 낼 거.
가지고 나는 지금 말을 걸어야 되겠고.
야, 뭐야? 뜨. 이건 너무하지. 야, 이건 너무하지.
난 생선은 어차피 안 먹어서.
음,
그냥 이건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건 너무한 거 아니야.
민우, 으짜,
자른다? 이거 먹고 줘.
으짜, 으짜. 야,
야, 소금 있길래 난 당연히 있는 건 줄 알았는데.
으짜, 으짜.
밀서, 밀서.
얘는 금방 젓가락하다 넣는 거.
저희가 이, 이거
으아.
저거도 갖고
어렵고 어려운,
젓가락도 이거네?
아무리 어렵더라도 포기하지 말고.
나 그거 같은데.
아, 뭔지 알지? 내 웬만하게 바꾼 거야.
촬영.
근데 나 정확한 가사 몰라가지고.
그게 뭔데 볼까?
아봐, 이거.
어우, 너무 아찔아찔하죠? 어, 백 언제 될지 전 모르겠네요.
되게 매운된장 먹었다?
백 돼야지 할지.
으짜, 으짜, 으짜,
둘 다 있는 것 같아?
아따따따.
아,
이게 질겨?
으짜. 응?
나 안 먹었어.
운동을 해볼까?
장난 안 먹었어?
응, 나 대학교 나 군대에서
와, 운동이다.
엄마가 우리집은 외식을 안
찡찡찡.
으짜, 으짜.
했어, 아예.
뭐야, 뭐야, 뭐야.
어?
뭐야, 뭐야. 어.
홀짜진!
해장하고 돼지갈비 먹었어.
귀한 찔!
어. 백 미터?
응!
젓가락 아예 먹지도 않아.
백 미터. 어. 백 미터 어떻게 도달하나? 이 정도 올라오는 것쯤이야. 이야, 이야, 이야,
맛있어, 그치?
어, 쎄.
이야, 이야,
음,
그치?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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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응. 아우, 쎄. 샤워. 맛있겠는데 샤워.
아우, 맛있다. 응.
응!
어?
사주면 먹어, 사주면.
오다다!
뭐야?
많이 먹으라고.
짜, 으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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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짜. 찍어.
음.
나 썸네일을 못 찍었네. 으짜,
수준이 사진 찍어줘야 돼, 수준이.
으짜. 뭐지?
햇반 하나 데울까? 쟤네, 쟤네 먹겠지?
백 미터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쟤네 안 먹을까? 햇반.
응?
여보는 먹을 거야?
응?
여보 먹을 거야?
먹고 있지.
나 먹어, 막, 막
고잘. 빨, 인간 빨래? 물음표.
티비를 볼 거면 그게.
으.
음, 나도 여기 떨어질 때.
뚜, 뚜, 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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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요즘 티비를 막 보고 있어.
뚜,
티비 보면 다
음,
뚜,
맛있어.
맞아, 나도 나도 있어.
<laughs>
열 시 갑자기 뭐, 어, 아침 먹을 것 같잖아.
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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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
아, 아, 어제 그 만드는 거 보다 그랬구나.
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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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 뭐야?
음.
동글 안 돌아가는 거 다시?